오늘은 별자리별로 조심해야 할 행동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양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욱하기. 양자리는 성격이 불꽃입니다. 순간적으로 열이 올라버리면 그냥 가스레인지 수준이라 일단 숨부터 들이쉬고 생각해야 합니다. 아니면 저녁 메뉴가 아닌데도 주변이 다 구워질 수 있습니다. 황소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소비 폭주. 평소에는 안정적이지만 어느 순간 필 받으면 카드를 가드레일처럼 긁습니다. 황소자리는 충동구매 버튼이 은근 큽니다. 호흡을 한번 하고 장바구니를 닫아주세요. 쌍둥이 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과한 말하기. 말이 빠르고 재밌지만 한번 흥이 나면 말이 입 밖으로 자동 출구됩니다. 업데이트 안 된 버전도 바로 말해버릴 수 있으니 생각 검수 한 번만 하고 입 열어주세요. 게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혼자 끙끙거리기. 게자리는 감정에 충실한 별이라 슬픔이나 걱정이 생기면 껍데기 안에 들어가 버립니다. 그런데 그러다 보면 막상 주변은 아무도 모릅니다. 마음속 알림 기능 한 번만 켜주세요. 사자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과한 자존심 지키기. 자존감이 높은 대신 자존심이 콜라 뚜껑처럼 팡 터질 때가 있습니다. 가끔은 지는 척하는 게 이기는 겁니다. 사자는 멋있으니까 한 걸음 물러서도 멋있습니다. 처녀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과한 완벽주의. 어디 가나 체크리스트를 들고 다니는 타입입니다. 하지만 때로는 계획표도 쉬는 날이 필요합니다. 너무 꼼꼼하면 주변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 십 퍼센트만 대충 사세요. 이 정도면 처녀자리한테는 혁명입니다. 천칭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결정 미루기. 천칭은 고급 저울입니다. 근데 너무 정확해서 선택 하나 하는데 시간이 반나절 가기도 합니다. 생각 과부하 오기 전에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나 골라주세요. 전갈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과한 몰입. 전갈자리는 집중력 괴물입니다. 근데 과몰입하면 자기 자신도 무서워질 수 있습니다. 집중은 좋은데 잠깐 고개도 들고 주변 공기도 마시세요. 사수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무계획 돌진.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 나가는 스타일. 가끔은 가기 전에 검색 한 번은 해주세요. 사수자리는 에너지가 넘쳐서 좋지만 너무 즉흥이면 주변이 심장 쫄립니다. 염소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일만 하기. 염소자리는 기본 옵션이 근면 성실 모드라 일 생각만 하면 시간 순삭입니다. 근데 인생을 맡긴 회사는 없습니다. 하루에 한 번은 인생 휴식도 넣어주세요. 물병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과한 자유추구. 물병은 독창적이고 개성 있는 별인데 그 개성이 우주 끝까지 갈 때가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못 따라올 수 있으니 가끔은 대기권 안쪽으로 내려와 주세요. 물고기 자리, 조심해야 할 행동은 감정 과몰입. 감성 구십 퍼센트 직관 십 퍼센트. 슬픈 영화 보면 삼 일간 여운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너무 감정에 빠지면 내 할 일은 누가 하나요? 잠깐씩 숨 고르고 현실 체크도 해주세요. 이상 별자리별 조심해야 할 행동이었습니다.